찬송가 475장으로 찬송하겠습니다. 475장 찬송입니다. 죄악은 뿌리 깊게 우리 맘에도 사려 편당심 일으키며 차별의식 넣어서 대화를 막으려 한다, 대화를 막으려 한다. 주님은 십자가로 love <laughs> 말씀은 구약성경 창세기 4장 1절에서 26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4장 1절에서 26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와 동침하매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등남하였다 하니라. 그가 또 가인의 아우 아벨을 낳았는데 아벨은 양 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더라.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내가 분함하여 함은 어찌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됨이냐. 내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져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이 들에 있을 때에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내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그가 이르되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니이까 이르시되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네 아우의 피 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느니라 땅이 그 입을 벌려 네 손으로부터 네 아우의 피를 받았은즉 네가 땅에서 저주를 받으리니 네가 밭을 가라도 땅이 다시는 그 효력을 내게 주지 아니할 것이요 너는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되리라 가인이 여호와께 아뢰되 내 죄벌이 지기가 너무 무거우니이다. 주께서 오늘 이 지면에서 나를 쫓아내시온즉 내가 주의 낯을 배옵지 못하리니 내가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될지라 무릇 나를 만나는 자마다 나를 죽이겠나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그렇지 아니하다. 가인을 죽이는 자는 벌을 칠배나 받으리라 하시고 가인에게 표를 주사 그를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죽임을 면하게 하시니라. 가인이 여호와 앞에 앞을 떠나서 에덴동쪽 루땅에 거주하더니, 아내와 동침함에 그가 임신하여 에녹을 낳은지라. 가인이 성을 쌓고 그의 아들의 이름으로 성을 이름하여 에녹이라 하니라. 에녹이 이랏을 낳고, 이랏은 무후야엘을 낳고, 무후야엘은 무드사엘을 낳고, 무드사엘은 라멕을 낳았더라. 라멕이 두 아내를 맞이하였으니, 하나의 이름은 아다요, 하나의 이름은 실라더라. 아다는 야발을 낳았으니 그는 장막에 거주하며 가축을 치는 자의 조상이 되었고 그의 아우의 이름은 유발이니 그는 수금과 퉁소를 잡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었으며 실라는 두발가인을 낳았으니 그는 구리와 쇠로 여러 가지 기구를 만드는 자요 두발가인의 누이는 아마였더라 라멕이 아내들에게 이르되 아다와 실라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을 들으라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함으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도다. 가인을 위하여는 벌이 7배 일진데 라멕을 위하여는 벌이 77배 일이로다 하였더라. 아담이 다시 자기 아내와 동침하에 그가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셋이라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내게 가인이 죽인 아벨을 대신 다른 씨를 주셨다 함이며 셋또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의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아멘 창세기의 처음 하나님의 창조 사역은 참 아름답고 멋지고 귀한 것이었지만 죄가 들어오게 되면서 죄의 형벌은 참으로 참혹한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아담과 하와에게도 에덴 동산에서 추방당하고 또, 죄인의 모습으로, 원초적인 모습으로 드러내어 살게 되었습니다. 창세기 사장은 이렇게 죄의 원초적인 모습이 드러나면서 인류 최초의 살인사건으로 가인이 아벨을 죽인 이야기가 나오게 됩니다. 이를 통해서 이 죄가 해결되지 않을 때 어떻게 인간의 삶을 파괴해가는지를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간의 모든 문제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고 어그러진 것에서 시작됩니다. 이걸 회복하지 않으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 인간은 통제할 수 없는 죄의 지배를 받게 되고 이 죄악은 걷잡을 수 없이 확산되어서 결국 우리의 관계또 우리의 모든 삶을 파괴시켜 버리고 맙니다. 그런 하나님은 끊임없이 인간을 찾아오셔서 회복의 시앗을 남겨 두시게 되죠. 오늘 제 본문을 단락별로 좀 구분을 좀 해보면 먼저 1절에서7절까지는 가인의 제사와 아벨의 제사가 나오게 됩니다. 에덴에서 쫓겨난 아담과 하와가 아들들을 낳는데 가인과 아벨을 낳고 또 그들이 또 어떻게 하나님께 제사 있는가를 기록합니다. 8절에서 15절까지는 가인이 아벨 동생을 살해하게 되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또 유리하는 자가 되어 쫓겨나게 되는데, 그때 불안해하는 가인에게 그를 보호해 줄 것을 약속해 주십니다. 16절에서 20절까지 보면 가인의 자손의 족보가 나오고, 또 하나님이 가인과 아벨을 대신해서 다른 아들을 주셨는데 셋입니다. 또 셋의 자손들이 어떻게 이어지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단계입니다. 가인의 제사와 아벨의 제사의 모습입니다. 예배의 실패는 하나님과의 관계의 실패로 이어지고 이것은 관계의 실패, 인생의 실패로 이어지게 됩니다. 최초의 살인을 한 가인은 동생 아벨을 살해하게 되는데 그 원인은 사실 하나님을 예배하는데 실패한 것에서 시작됩니다. 자1절에 보면 에덴동산에서 추방당한 후에 아담은 그의 아내 하와를 통해 가인을 낳습니다. 그리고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등남하였다 하나님이 아들을 주셨다. 그래서 이제 이름을 가인이라 부르게 됩니다. 2 절에 보면 가인의 동생 이제 둘째를 낳게 되는데 이름이 아벨이라 그습니다 그래서 아벨은 양치는 자였고 어, 가인은 농사를 지었습니다. 3 절에 보면 이제 세월이 이렇게 흐른 후에 그들이 각각 제물을 드리게 되는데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어, 삼 하나님께 드렸고 사절에 보면 아벨은 자기 양의 첫 새끼와 또그 기름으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는데 오절에 보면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않으셨다, 그럽니다. 자기 제사와 제물을 거절당한 가인은 깨닫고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했다, 분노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왜 아벨의 제사를 받으셔 가인의 제사는 안 받으셨을까요? 히브리서 11장 4절에 보면 제물이 땅의 소산이냐 또양 새끼냐가 아니라 믿음으로 드렸냐 아니냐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드렸다. 그런데 가인은 그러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6절에 보면 하나님이 가인에게 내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이렇게 물으십니다. 가인이 믿음으로 제사하지 못했고 하나님을 제사하는 것에서 잘못된 제사를 드렸다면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참여해야지 도리어 하나님 앞에 화를 내고 분노하는 것 이게 말이 되느냐 하는 겁니다. 그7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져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그랬습니다. 이후의 말씀을 보면 이제 지금 가인은 어, 자기가 잘못해서 낯칠 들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본인도 어, 내가 하나님 앞에 믿음의 제사를 드리지 못했구나. 내가 하나님을 경호리 여겼거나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바라볼 용기가 없어서 낯을 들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이후의 말씀을 보면 잘못을 알면서도 회개하지 않으면 결과가 얼마나 어마무시한 결과를 가져오는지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회개하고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 앞에 엎드려져 있느니라 그랬습니다. 이 말씀은 마치 죄가 어디까지 가까이 왔느냐 하면 내가 문만 열면 바로 어문 앞에 있는 이 죄를 만나게 될 정도로 어 내가 죄를 지을 수 있는 그런 어 상황이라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경고의 말씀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문 열지 마네 어 마음을 조금만 열면 넌죄 지을 수 있으니까 여기서 중단해 이런 말씀입니다 지금 이제 가인의 마음은 어 죄를 원하고 있습니다 당장이라도 저 못된 놈 아벨을 죽이고 싶다 하는 그 마음이 여기까지 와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경고의 말씀을 주십니다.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죄가 미혹하고 그 욕망을 충동해도 도리어 그 충동에 놀아나지 말고 죄를 다스리라는 겁니다. 죄를 짓는 최종 책임은 죄를 지은 당사자가 져야 되기 때문에. 그것을 깨닫고 어, 죄를 다스리는 자가 되라는 겁니다. 만약에 아담과 하와의 이야기를 들었다면 이 충동에 넘어가서 어, 죄를 짓는 것이 얼마나 비참한 결과를 가져오는지를 알았을 겁니다. 만약에 여기에서 멈추지 못한다면 정말 죄로 인해서 어, 비참한 어, 결과를 맛보게 될 겁니다. 자두 번째 단락을 보면 이렇게 경고에도 불구하고. 어, 그의 마음을 잡지 못했던 가인은 결국 동생 아벨을 어, 죽이게 되고 하나님의 심판을 어, 선고받게 됩니다. 어, 불안한 가운데 하나님 앞에 요청하자 하나님은 그를 보호해 줄 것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가인은 하나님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죄를 다스리지 못하고 죄의 충동에 넘어집니다. 그래서 8절에 보면 가인이 그의 아벨에게 어, 들로 나아가자 이렇게 말을 하고. 들에 있을 때 아벨을 쳐 죽였다 그랬습니다. 이렇게 무시무시한 죄를 지은 가인을 하나님은 찾아 오십니다. 구절에 보면 가인에게 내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라고 물으시죠. 이 말은 하나님 형상대로 지음 받은 자로서 서로 돕고 보살펴 줘야 될 동생에게 내가 어찌해서 악을 행하고 죽였느냐. 아벨이 어디 있는지 한번 잘 살펴봐라. 이렇게 생각해 봐라 하는 말씀이죠. 이에 가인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내가 알지 못하니이다. 내가 아우를 지키는 자니까." 아 그랬습니다. 회개할 기회를 놓쳐버리는 겁니다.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말씀하실 때는 또 물어보실 때는 몰라서 물어보는 게 아니라, 우리게 회개할 기회를 주시기 위해서 물어보시는데 결국 이 기회를 놓쳐버리고 만 거죠. 하나님 다시 말씀하십니다. 십절에 보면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네 아우의 피 소리가 땅에서부터 호소하는 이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저지른 악행은 그냥 덮어지거나 소멸되지 않습니다. 다 하나님께 상달되고 전달되고 하나님은 그것을 다 기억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악을 행한 그 현장이 결국은 우리의 죄의 증거가 됩니다. 하나님의 기회에도 회개하지 않는 자에게는 결국 심판이 내려지게 됩니다. 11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땅이 그 입을 벌려 네 손에서부터 네 아우의 피를 받았은 즉, 내가 땅에서 저주를 받으리니. 그 땅이 아우의 이 피를 입을 벌려 받았기 때문에 그 땅이 가인을 용납하지 않고 저주할 것이다라는 겁니다. 이 땅이 가인을 거부하고 가인에게 저주하니까 12절 말씀처럼 가인이 이제는 밭을 갈아도 소출을 내지 못하고 그 땅에서는 도저히 살수 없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결국 그 땅에서 피하여 유리하는 자, 즉, 떠도는 자가 되어 살아가게 된다는 라 겁니다. 가인은 아마도 이 떠돌이 인생이 얼마나 고달프고 또 괴롭고 힘든지 위험한지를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13절에 보면 그러한 내 죄벌이 너무나 무겁다는 라 겁니다 14절을 보면 주께서 내 쫓아내셔서 주의 나치를 뵙지 못하고 땅에서 유리하는 자, 떠도는 자가 될 것인데 진짜 두려운 것은 그렇게 될때 혹시 나를 만나는 사람들이 나를 죽이려 하면 어떻게 하느냐 하는 겁니다 은혜가 떠나면 결국 스스로 나를 지켜야 되는데 어, 나를 지킬 자신이 없는 것이죠 자 그래서 어, 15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그렇지 아니하다 가인을 죽이는 자는 벌을 7배나 받으리라 하시고 가인에게 표를 주사 그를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서 죽임을 면하게 하시니라 그랬습니다 어, 진노 중에 긍휼을 베푸시는 것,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가인에게 어떤 표를 줬는지 성경에 구체적으로 나와있지는 않지만 어쨌든 가인을 보면서 누구도 해치지 못하게 하나님이 막으셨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난 후에 이제 어, 가인의 자손과 세세 어, 자손의 족보가 어, 비교되어서 나오게 됩니다. 자1 6 절을 보면 이제 가인의 어, 후손들이 나오게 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가인은 여와 앞을 떠나 에덴 동쪽 노 땅에 거주하게 되었다 그랬습니다 17절에 보면 아내와 동쯤에서 에녹을 낳습니다 그리고 가인은 성읍을 세우고 그성 이름을 그 아들 이름을 따서 에녹이라 불렀습니다 18절 말씀 이하에 보면 가인의 아들 에녹으로부터 그의 족보가 이어지게 됩니다 에녹이 이라스를 낳고, 이라스는 무야엘을 낳고, 무야엘은 무드사엘을 낳고, 무드사엘은 라멕을 낳습니다. 여기까지는 그냥 뭐 누구의 후손으로 쭉쭉 이름만 거명이 되는데 라멕 때 오면 뭔가 이게 설명이 붙습니다. 19절에 오면 라멕이 두 아내를 맞이했다. 그러니까 최초의 일부 다처가 여기 생겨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아내의 이름은 하나는 아다고, 하나는 실라였습니다. 이두 아내를 통해서 자손이 퍼져나갑니다. 20절에 보면 먼저, 라멕의 아내, 아다는 야발을 낳았는데, 이 야발은 장막에 거주하면서 가축을 치는 자의 조상이 되었다, 그럽니다. 이게 사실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요. 너무 중요한 것이. 옛날 고대에는 처음에 수렵으로 먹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수렵에서 장막에 거주하면서 가축을 치는 자가 되었다라는 것은 이제 목축이 시작되었다라는 겁니다. 들로 산으로 뛰어다니면서 어, 잡아서 먹고 사는 게 아니라 이제 어, 집에다 우리를 만들고 어, 키워서 어, 같이 생활을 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목축이 시작된 겁니다. 21절에 보면 이 야발의 동생 유발이라는 자가 나오는데 이 유발은 수금과 퉁소를 잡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었다고 그럽니다. 악기를 만들어 연주하는 음악가가 여기 시작이 된 겁니다. 그 음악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아주 오랜 오래 전부터 우리 가운데 있어왔던 것을 보게 되죠. 또2 2 절에 보면 이제 람에게 또 다른 아내인 실라에게 어떤 족보가 있는가를 보는데 신라의 아들 두발가인을 낳고 이제 두발가인을 설명하면서. 어, 구리와 새로 여러 가지 기구를 만드는 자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그 누이 어, 나아마도 소개합니다. 그러니까 구리와 새로 어, 어떤 기구를 만들었다. 대장장 이 역할을 했다는 건데, 어, 이때 벌써 청동기, 또 철기 문명이 시작되었다. 라는 것을 이렇게 설명을 해 놓은 겁니다. 자, 23절을 보면 다시 이제 최초의 일부 다처로 두 아내를 얻었던 라멕이 이 아내에게 허세를 부리면서 어 노래처럼 어 했던 말들이 나오는데 이게 참 두렵습니다. 어 라멕이 아내들에게 이르되 아다와 실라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그러면서 어 라멕의 아내들아내 말을 들으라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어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함으로 말미암아 어 소년을 죽였다 그랬습니다. 어, 나는 어쨌든 상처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내가 상처를 받았기 때문에 저놈을 내가 가만둘 수 없어서 죽여버렸다라는 겁니다. 내가 어, 뭐 마음이 긁혔든지 몸이 긁혔든지 상하게 되어서 소년이라도 나는 용서하지 않고 죽였다는 겁니다. 뭐 촉법 소년 뭐 이런 얘기에 있어서 요즘에 우리 법은 어, 미성년자로 어릴 때잘 모르고 저지른 죄에 대해서는 감경을 해주거나 또 어, 용서해 를 주는 그런 규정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라멕은 가차 없는 거죠. 어린 소년이라 할지라도 나한테 못되게 굴러면 가차 없이 죽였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24절에 보면 가인을 해치는 자는 벌을 7배나 받는다고 하나님 말씀하셨다면 나를 해치는 자를 위해서는 77배의 벌이 있을 것이다. 그랬습니다. 아까 우리가 15절 말씀에서 유리 방황한 자가 될 것이라는 저주를 받은 가인이 하나님께 두려움을 토로했을 때 표를 주시면서 너를 치는 자는 벌을 7배나 받을 것이다 이렇게 보장해 주었지 안전을 근데 라멕은 자기 하나님도 아니면서 가인을 위해서 하나님이 벌을 7배로 보복해 준다고 했다면 나를 위해서는 77배의 보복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허세를 부리는 겁니다. 가인의 후손이 이렇게 엄청난 속도로 죄에 빠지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 가인의 후손을 통해서는 도저히 소망이 없다는 것을 알게 된 거죠. 그래서 25절 이하에 보면, 어, 아담이 또 다른 아이를 낳아서 또 다른 인류의 족보를 만들게 됩니다. 아담이 가인과 아벨 이후에 또 다른 아들을 낳게 되면서 그 아들의 이름은 셋이라 이렇게 불렀습니다. 그래서 가인, 또 가인이 죽은 아벨을 대신해서 다른 씨를 주셨다라는 뜻입니다. 26절에 보면 그 셋이 아들을 낳고 에노스라 불렀는데 에노스 때 비로소 사람들이 여우와의 이름을 불렀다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여와일을 불렀다는 것은 진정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가 되었다 하는 겁니다. 이거를 보면, 믿음의 사람 아벨은 죽고 또 그를 죽인 가인은 떠도는 자가 되고 이것으로서 인간에게 소망이 끊어진 것처럼 보이지만 이런 끊임없는 죄악 가운데도 하나님은 셋을 통해서 이렇게 에노스 때 하나님을 부르며 예배하는 그런 모습으로 하나님이 구원 계획을 이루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우리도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을 예배하는데 실패하고 또 회개해야 될때 회개하지 못하게 되면 결국 더큰 죄를 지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교훈으로 삼게 되고 결국 그 죄에 대한 결과는 좀 참혹한 결과를 가져오게 된다는 것을 깨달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죄가 있다면, 내, 나에게서 끊어야지, 이것이 계속 대를 이어서 죄가 이어지게 되면, 결국 그 가문은 손망이 없는 가문이 되고 많은 것이죠. 그래서 가인의 가문이 이렇게 그저 죄인의 역사로 점철된 반면에 하나님은 또 다른 아들 셋을 통해서 새로운 가문을 세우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관계 또 사람과의 관계가 파괴되지 않도록 믿음으로 우리를 지킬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자기의 제사를 거부했다 하여서 동생 아벨을 죽인 가인이 결국 심판을 받아 유리 방황하는 자가 되어 인생을 떠돌이로 살게 되었고 그의 후손은 계속해서 일부 다쳐나 또한 죄를 짓는 허세를 부리거나 하는 가문이 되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또 다른 민족을 이루기 위해서 또 다른 아들 셋을 낳게 했고 셋을 통해서 에노스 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믿음의 역사를 이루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바로 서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의 가문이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삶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죄를 깨닫게 하실 때 주저없이 회개하고 돌이킬 수 있는 회개의 영을 저희들에게도 부어 주시옵소서. 날마다 주님께 가까이 가기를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 각자에게도 제목들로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